아이고, 큰일. 넌 먹지 마. <laughs> 절로 가라, 절로.
좋다.
절로 가, 임마. 아, 애매해 카드가. 이거 하지 마라, 진짜 말했다. 하지 말라 했어, 그거. 그 손 놔. 스페이스바에서 손 떼. 어어, 잘했어. 아, 차라리 그걸 해라. 안 맞으면 된다는 마인드. 뭐 하세요? 아, 아, 좋다. 어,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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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아하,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어어어, 어, moving? Moving? Nice! 다 반사해버리지. 이때 타이밍을 노렸다. 아우, 나이스! 집중했어, 집중했어, 방금. 와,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집중했다. 아, 이게 나한테 나왔어야 되는데. 아깝다. 힐링 필드? 같이 노나 먹자, 그거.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나버렸구만. 총 못 쏘게. 안 되겠어. 총 못 쏘게. 같이 먹자! 아! <laughs> 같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밀어버린다고? 일단 밀자, 밀어보자, 일단. 아, 같이 먹자. 절로 가세요! 에잉! 잉! 아이고, 막는 거. 어, 어째? 아, 저 피 빤다, 또. 절로 가! 넌 먹지 마. 내 거야. 먹어봐, 먹어봐. 죽으세요! <laughs> 거기서 몰래 먹냐? 치사하게. 절로 가세요! 아, 이게 안 맞아? 아이고, 큰일. 넌 먹지 마! <laughs> 아, 왜 혼자 먹으려 그래? 뭐 할 거야? 아, 아, 그게 나한테 나왔어야 되는데. 아이고, 큰일 났다. 이 판 지겠다. 절로 가세요! 아이고, 큰일 났다. 아이고! 같이 먹자! 절로 가세요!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맞아, 혼자 먹어. 이힝! 다 맞, 절로 가! 어딜? 잉? 절로 가세요. 내 거야! 응, 맛있어. 누가 혼자 먹으래? <laughs> 누가 혼자 먹으래? 삶을 포기하지 마! 왜 그래? 허허, 이 친구.
지금! 오, 나이스! 질 뻔했어. 좋다. 어, 약간 customize 킹 받네. 뭐 할 건데? 때리고 빨라지는 거? 아, 피, 피를 빠시겠다. 필드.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필드. 안 되지. 집중해야 된다. 일로 넘어가, 일로 넘어가. <laughs> 내가 이겼지요. 어떡할 거예요? 응, 일로 올 거야? 필드. 아이고, 아이고, 개망했다. 아이고, 웃어? 아, 아, 아이고, 아이고, 뭐 하는 거야, 나. 필드, 아. 에헴. 아, 애매하다. 전부 다 애매해. 피해. 피하죠? 필드. 잘 가고. 요긴 하긴 해. 와, 지렸다, 방금. 그냥 스무스하게 조져버렸네. 유도는 하지 말자, 솔직히 인간적으로. 사람이 해서 될 짓이 있고 안 될 짓이 있지. 이건 아니지, 어? 고민하지 마. 고민하지 마. 이거 해. 이거, 요거. 아, 그래, 그거 하던가. 폭탄 하던가. 안 된다. 그건 안 된다. 아, 그래. 뭔진 모르겠지만 유도보단 덜 열받겠지. 절로 가라, 절로.
좆까.
절로 가, 임마! <laughs> 필드. 아, 무빙. 근거리 무빙. 죽어야지. 음, 안 되지, 안 돼. 아하이. 한 대 맞으면 바로 가겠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맞으면 안 되는데. 필드! 뭘 쳐다봐? 뭘 쳐다봐? 쳐다보면 죽어야지. 오케이, 이거야! 필드! 오케이, 쟤! 째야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일로와, 일로와. 음, 죽어야지. 나도 카드 먹고 싶다. 뭐 할 거야? 아, 총알의 힘을 주시겠다? 오케이, 숨어! 에이! 아이! 허이! 허이! 하하하하, 째야징. 아야! 죽어라! 잘 가고, 멀리 안 나가, 어, 뭐야? 아야! 어허, 이러면 안 되는데. 레이더샷! 레이더샷! 오케이. 오케이, 아닌데? 아이고, 아이고, 아따가라, 아따가라! 레이더샷! 아이고, 안 되네.
아, 붙을 수가 없다 이거. 레이더샷! 아, 내가 먼저 죽나요? 아이고, 에바야. 그래, 총 못 쏘게. 레이더샷에 총 못 쏘게 하는 거지. 붙어서 죽인단 마인드. 레이더샷! 음, 안 되지. 아직 멀었어. 하하하하! 맛이 어때? 아야. 레이더샷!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레이더샷! 총 못 쏘게 하지. 총 절대 못 쏘지요. 통통이? 바운스 바운스? 아, 피통을 늘리겠다. 헤이야! 헛스모! 딱대 딱대! 레이더샷! 하하하하! 레이더샷! 아이고! 왜 총알 왜 이렇게 많아, 쟤? 애매한데, 나? 이걸 뜨겁게 하자. 킹받게 하자. 아, 레이더샷이면 붙어야 되는데. 레이더샷! 음, 가까이 오면 죽어야지. 가까이 오면 죽어. 레이더샷! 아이고! 레이더샷! 숨어! 개망했다! 째야 돼! 째야 돼! 오케이, 맞췄어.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레이더샷! 나이스! 역전극 지렸다! <laughs> 화났네. <laughs>